안녕하세요. 다소다 ASMR입니다. 네, 제가 거의 이렇게 3년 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, 네, 제가 찍었던 그 물로 이렇게 분무기로 이렇게 해서 찍었던 영상이 조회수가 그래도 한 많은 분들이 봐주셨더라고요. 그리고 댓글도 최근까지 1개월 전까지도 올라와 있어서 되게 신기했습니다. 신기했고 이제 또 제가 새로운 영상을 찍으려고 그 댓글에다가 이제 추천을 받는다 했는데 전에 그 뭐라고 불러야 되죠? 영빙수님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던, 꾸준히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이 있었는데 혹시나 하고 제가 이제 그 댓글에다가 답글을 달았는데 분무기로 이제 분무기랑 이제 비닐을 사용해서 했던 영상에서 거기 댓글에 이제 답글을 달았는데 거의 3년이 지났는데도 바로 답글을 10분 만에, 거의 10분, 20분, 어쨌든 거의 1시간도 안 돼서 몇십 분 만에 이제 10분인지 20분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되게 거의 바로 답글을 이렇게 남겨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을 위해서라도 얼른 영상을 찍어야겠다 했는데 영백수님께서 근황이랑 같이 이렇게 적당한 ASMR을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네, ASMR을 뭘 할까 하다가 면봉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게 제 영상에서 그때 한 2000회 정도 나왔던 영상이 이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때 그래도 면봉을 꽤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은데, 그냥 얘기 뭐 할 게 있나 싶긴 한데, 아닙니다. 뭐 근황 얘기 하면서 앞으로 뭐 어떻게 영상을 찍을 건지 얘기도 좀 해보고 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면 그냥 계속 이 면봉 ASMR 하고 끝날 수도 있습니다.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그 이어폰이 없어서 이거 마이크 불 꺼졌네요. 제가 그게 여러분 생각보다 ASMR이 편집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근데 그때 되게 영상 한번 찍으려면 막 좀 가뜩이나 초보니까 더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어쩌다 보니까 그래서 더 안 찍게 됐었던 것 같은데, 이것도 그때는 이렇게 영상 시작한 다음에 이거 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찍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까먹었네요. 네, 어쨌든 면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 제가 아 맞다. 또 제가 지금 이어폰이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소리가 담기는지를 몰라서 아, 네, 다음 주에는 이제 이어폰을 끼고 할 건데, 다음에는 이어폰을 끼고 할 건데 오늘은 이어폰이 없어서 소리가 어떻게 담길지, 이어폰이 없어서 소리가 어떻게 담길지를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해볼게요. 네. 잘 담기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근데 이렇게 하면서 말을 하면 들릴까요? 말을 같이 해볼게요. 제가 혹시 모르니까 요거 말을 할 때는 이걸 안 하도록 할게요. 제가 찍어보고 싶은 영상이 몇 개 있는데, 뭐 이런 거 해볼까요? 제가 찍어보고 싶은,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찍어보고 싶은 영상이 몇 개 있는데 일단 그 중에 그 부정적 에너지 뽑기라고 해가지고 핀셋으로 이렇게, 아, 핀셋 아니면 손으로 해도 되죠. 이렇게 부정적 에너지를 이렇게 뽑는 이렇게 듯한 이런 모션을 취하는 게 뭔가 되게 마음의 안정감도 주고 뭔가 되게 뭔가 뭔지 모르게 되게 이렇게 시각적 팅글도 있는데 뭔가 기분도 되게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거를 아마 다음 영상에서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런 거 아니면은 뭐 다른 거 여러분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. 네, 어쨌든 몇 분이 봐줄지 모르겠지만 한 분이어도 저는 충분합니다. 한 분이어도 저는 기쁩니다. 일단 모르겠어요. <laughs> 혹시 지금 이 부분을 보고 계시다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진짜 그냥 달아주시면은 다음 영상으로 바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. 네, 또 이게 저희 이 소수 정예의 맛 아니겠습니까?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123명이던데 123명이면 정말 많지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은 많이 없기 때문에 네, 댓글로 저랑 소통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네, 계속 갈게요. 근데 뭐 오늘의 메인은 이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 지금 자려고 이거를 클릭하셨다면 이 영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<laughs> 다른 영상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, 네, 이 영상 길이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소리도 어떤지 잘 모르겠고 저의 뭔가 ASMR 근황이라고 하면 요즘에는 핫플리님 젤리 ASMR도 많이 봤고, 젤리를 제가 좋아하는데 젤리가 이제 먹고 싶긴 하지만 먹고 싶긴 하지만 젤리 먹고 싶을 때마다 먹을 순 없으니까 그 핫플리님의 젤리 먹방을 보면은 대리만족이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식감을 완전히 잘 담아주셨다 보니까. 네, 그리고 또 네, 뭐 부정적 에너지 뽑기나 뭐 이런 것도 많이 봤고, 또 누구더라 그 성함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제가 유튜브는 안 했지만 그래도 ASMR 유튜브는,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뭐 영상을 올리진 않았지만 ASMR은 꾸준히 보고 있었습니다. 이 영상을 어떻게 ASMR 편집하는 그거가 까먹어가지고 어떻게 올라갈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막상 영상 키니까 할 말이 되게 많네요. 근데 지금 찍을 시간이 별로 없어서 어, 한 1, 2분만 더 찍고 이번에 좀 짧게 올려볼게요. 지금 잘 소리가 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너무 소리가 크게 담기진 않아요. 아, 그 어항 트리거 그것도 되게 재밌던데. 어항 트리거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막 그 투명갑 같은 거 이렇게 한 다음에 안녕하세요. 아니 잠깐 아니 여기서 잠깐만. 안녕하세요. 저는 다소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<laughs> 어려울 것 같네요. 나중에 또 영상을 찍게 되면 어항 트리거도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 편집하는 것만 좀 쉬워도 금방 할 것 같은데 일단 편집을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뭐 어쨌든 오늘은 너무 짧죠? 죄송합니다. 오늘은 <laughs> 아니 너무 짧죠? 네. 다음 영상으로 올 거니까요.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다 조금 짧긴 한데 다음 영상으로 금방 올 거니까요. 좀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 빨리 올게요. <laughs> 네, 그럼 안녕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